하이염! 저는 엄마랑 밥 먹고 엄마는 치과에 가셨거든요. 맨날 같이 갔는데 오늘은 제가 좀 해야 할 일이 많아가지고 같이 못 갔어요. 역까지만 모셔다 드리고. 근데 여러분, 제가 조금 사고 쳤어요. 뽑기 스탠드 밑에 기둥을 떨어뜨렸더니 이렇게 됐어요. 근데 사실 그거 말고도 이거 되게 찍힘이 많거든요. 이 천연나무가 엄청 찍혀갖고 안 좋아요. 이 천연나무 전 다시는 안 할 거예요. 우리 엄마도 천연나무 다시는 안 한다고. 순종? 엄마가 빨래를 널라고 하셔가지고 순종아, 빨래 가지러 가자. 빠르게 널고 순종아 일하러 가자. 여러분은 빳빳한 수건을 좋아하세요? 아니면 섬유 유연제가 들어간 부드러운 수건을 좋아하세요? 저희 집은 수건은 빳빳해야 된다 주의거든요. 근데 또 빳빳하면 얼굴 닦을 때 아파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집집마다 그런 스타일이 다르니까. 순종이요. 달다! 아까 밥을 먹었는데 마주스를 안 먹어가지고 지금 또 할 일이 막 있으니까. 아, 핸드폰. 여러분, 방이 초토화입니다. 저는 지금 촬영 중이에요. 짠! 떡볶이를 시켰습니다. 밀방떡입니다. 메추리알. 어묵을 좀 먹어봐야 알 것 같아요. 여기는 약간 인공적인 맛이 살짝 나는데? 뭐 때문이지? 소세지 향기가 느껴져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소세지가 좋은 건지 한번 먹어볼게요. 그렇게 소세지 비린내가 안 나요. 김말이 색깔이 조금 연하진 않네요. 다소 기름에 떨었지만 맛은 있어요. 떡입니다. 엽떡이랑 신전은 맵잖아요. 이거는 매운맛 1단계인데 약간 매콤하고 저한텐 순하고 괜찮은데요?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촬영 마쳤어요. 지금 새벽 5시가 넘었는데 엄청 졸려요. 근데 또 편집을 해서 영상 기한을 맞춰야 돼가지고 내일 낮에 나가야 되는데 <laughs> 큰일이에요. 여러분, 밤을 샜는데도 몸이 이렇게 가벼워요. 영상을 다 찍어서 그런가 봅니다.
윤세영 식당에 왔습니다. 야! <laughs>
어느새 너 추천해줘가지고 샀대, 장비도.
아, 샀어?
어, 샀어.
산 거야?
G7 이거 샀대.
몰랐어.
맛있어.
하나 더 시켰어요. 모자라요. 여러분, 여기는 유아인과 정유미 씨가 운영을 하는 카페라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유아인 씨와 정유미 씨가 같이 동업자가 됐을까요? 예뻐. 여러분, 제 친구 패션 봐요. 얘 진짜 패셔니스타야. 미쳤나봐.
들어와.
죽이시네요. 멋있어.
아티스트들이 있어. 그 스튜디오 콘크리트 아티스트들을 컷 select 해가지고 이렇게 갤러리 전시도 시키고 막 이러는 거야.
그렇구나. 예쁘다, 에코백. 사고 싶다. 얼마야? 이런 거 살만한 가치가 있는 거예요? 저 잘 몰라요.
너 에코백이 없어?
네, 돈 주고, 아니.
이거 줄까?
<laughs> 아니, 넣었어, 아니.
왜? 이거, 야, 이거 진짜 재질 좋아. 이거 엄청 비싼 거야. 이거 내가 돈 진짜 주고 만든 거야. 괜찮지?
여러분, 제 친구는 이것만 갖고 다녀요. 이상해. <laughs> 모니터가 없어요. 자판기는 있는데. 하이염. 여러분, 저는 엄마랑 머리를 하러 갑니다. 엄마? 안 안 돼. 얼른 바지를 입어주세요. 그렇게 밖에 다 보이는데. 엄마 머리가 너무 웃겨서 커피를 뱉었어, 갑자기. 엄마 진짜 웃기다.
먹지 마.
여러분, 저는 엄청 좋아하는 쭈꾸미 집에 또 왔습니다. 쭈꾸미 많이 넣어야지. 엄마 콩나물 좋아해?
나물을 좋아하잖아. 콩나물 콜라야. 저거 안 넣지?
넣었어. 너무 맛있어. 아, 오늘 패셔너블 하시네요. 멋있어요. 여기는 정말 맛있습니다. 아, 괜찮네요. 아주 좋네요. 아, 음식 맛이 여기 어떠신가요?
음식만 존맛 탱구리.
아, 그렇습니까? 집에 이불이 없어서 지금 이 매장에서 <laughs>
시범. 아유, 좋다. 눈 짜자.
천천히 <laughs> 바이엄. 여러분, 여기는 왕십리 엔터식스 그릴타이 메란방이 뭐 하는 데인데?
그릴타이 여기다. 메란방도 있네. 또 중국 그런 것도 맛있겠다.
맛있긴 하겠다. 식사를 하러.
이걸 만나면
여긴 처음 왔어요. 분짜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맛있다.
맛있어.
음식이 되게 빨리빨리 나와서 좋다.
응. 이제 얘기를
새우 탔다. 나시고랭. 스테이크 정말 맛있다. 치킨 팟타이인데 여기에 들어간 채소를 제가 직접 골랐어요.